예, 오늘 첫 주일 예배를 아버지께 올려드리게 해주셔서 참 감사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육 년 첫 주일 예배, 어, 이렇게 주님의 은혜 가운데 어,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신 어, 자체가 너무도 감사가 됩니다. 오늘 본문은 조금 전에 읽은 대로 누가복음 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는, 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말씀입니다. 제목은 왜 창조주는 피조물의 조롱을 견디셨을까요? 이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열고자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왜 창조주이신 주님께서는 자신이 만든 피조물의 조롱을 견디셔야 했을까요? 이 말씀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일일이 한 절 한 절 한 절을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만, 제가 주님으로부터 은혜 받은 부분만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사 장 일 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이 말씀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좀 눈여겨볼 말씀은 성령에 이끌리시어, 그리고 일 절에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성령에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부분은 성령 충만한 하나님의 자녀도 얼마든지 마귀로부터 공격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성령, 성령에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이렇게 시작하고 있는데요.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예수님이신, 예수님 창조주이시고 예수님, 예수님 하나님이시고 예수님 삼위일체이신 예수 그리스도 주님께서 성령 충만한 상태에서 마귀의 시험을 받으시고 그 마귀의 시험을 넉넉히 이기셨다는 이 사실은 주님도 그랬는데 하물며 우리는 어떨까 라는 생각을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마귀의 공격을 이길 수가 없고 마귀가 좋아하는 일, 박수치는 일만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먼저 말씀드리고 말씀을 열겠습니다. 천지 만물을 말씀 한마디로 만드신 분입니다. 말씀 한마디면 또 이 온 세상을 심판하실 수 있는 분이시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분은 마귀의 비웃음 앞에서, 조롱과 멸시 앞에서 말씀으로 사단, 사단을 떠나게 했습니다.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그분은 이 세상 모든 것의 주인이십니다. 그런데 일개 피조물인 주제에 창조주를 조롱하고 모욕했습니다. 이것은 마치 집에서 키우는 애완견이 주인 노릇하는 것과 같습니다. 어느 날 우연히 티비를 보았습니다. 프로그램 제목은 생각이 나지 않는데요. 자녀가 없는 젊은 부부가 애완견을 키우고 있었습니다. 자식을 사랑하듯 애지중지 키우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 장면이 티비에서 나와서 얼마나 사랑했는지를 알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애완견은 남편이 아내 곁에만 오면 으르렁거리며 짖어대고 심지어는 물어뜯기까지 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내 옆에만 가면 난리를 부리니까 어, 남자는 할 수 없이 다른 방에서 잠을 청하는 영상을 보면서 저희 부부는 어이없어 했습니다. 애완견은 마치 자신이 보호자라도 되는 양 아내 침대에서 잠을 자고 생활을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많은 가정에서 애완견을 많이 이렇게 키우고 있죠. 애완견이 잠든 것을 확인한 남편이 살며시 아내 옆에 오면 어느새 알고 동네가 떠나갈 듯 짖고 난리를 부려가지고 포기하고 다시 나오는 남편의 모습을 보면서 어이없는 그 장면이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작년, 며칠 전인데 <laughs> 작년이라고 표현하니까 아직은 좀 이상합니다. 십이월 삼십일일 수요, 마지막 수요 예배 때 정영욱 목사님께서 오늘 본문을 전했는데 누가복음을 함께 읽는 순간 성령 하나님께서 저희 부부에게 큰 은혜를 부어주셔서 주님의 어마어마한 사랑을 느끼게 해 주셨습니다. 그분의 사랑에, 그분의 사랑에 감격하여 기쁨과 감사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 본문 말씀 속에 숨겨져 있는 주님의 큰 사랑과 은혜를 전하고 싶어서 기도 가운데 이 본문을 정하게 되었습니다. 본문 사 장 오 절부터 칠 절까지 헬라어 원문 직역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를 이끌고 가서 그에게 세상의 모든 왕국들을 순식간에 보여주었다. 그리고 마귀가 그에게 말하였다. 너에게 내가 이 모든 권세와 그것들의 영광을 주겠다. 왜냐하면 나에게 그것이 넘겨졌기 때문이다. 그래서 만일 내가 원한다면, 그래서 만일 내가 원한다면 누구에게든지 내가 그것을 준다. 칠 절. 그러므로 만일 내가 내 앞에 경배한다면, 그러니까 예수님이 사단 앞에 경배한다면 모든 것은 너의 것이 될 것이다. 예수님의 것이 될 것이다. 이 뜻이죠. 이 말씀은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말씀이죠. 그런데 육 절을 보면 마귀가 예수님께 이런 말을 합니다.
너에게 이 모든 권세와 그것들의 영광을 주겠다. 왜냐하면 나에게 그것이 넘겨졌기 때문이다. 이 마귀의 말은 대단히 충격적입니다. 이 땅을 다스리는 통치자로 창조된 아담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파괴하고 한순간에 사단에게 무릎을 꿇고 이 땅을 통째로 내어주고 말았습니다. 아담이 선악과를 먹은 이유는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서였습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의 범죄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양을 잡아 가죽옷을 만들어 입히심으로 예수님이 피를 흘리시며 죽으심으로써 온 인류를 구원하실 계획을 보여주셨습니다. 아담이 직접 이름을 지어주고 함께 소통하고 뛰어놀던 양이 자신들이 보는 앞에서 처참하게 죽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아담과 하와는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하나님께서 양을 잡아 가죽옷을 지어 입힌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것이라고 최초의 복음인 말씀을 하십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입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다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본문을 다시 보겠습니다. 육 절. 그리고 마귀가 그에게 말하였다. 너에게 내가 이 모든 권세와 그것들의 영광을 주겠다. 왜냐하면 나에게 그것이 넘겨졌기 때문이다. 내가 원한다면 누구에게든 누구에게든지 내가 그것을 준다. 그러므로 만일 내가 내 앞에 경배한다면 모든 것은 너의 것이 될 것이다. 말씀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헬라어 원어 육 절을 보면 마귀가 예수님에게 권세와 영광을 주겠다고 합니다.
이렇게 소름 돋는 말을 합니다. 나에게 그것이, 즉 권세와 영광이 아담으로부터 넘겨받았기에 그것을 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읽는 순간 정영호 목사님은 소름이 돋았고 저는 망치로 머리를 세게 얻어맞은 것 같았습니다. 너무 잘 아는 익숙한 말씀인데 작년 마지막 날은 전혀 다르게 마음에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것은 육 절 하반절, 내가 원하, 원한다면, 즉 사단이 원한다면 누구에게든지 그것을 준다 라고 감히 창조주이신 예수님 앞에서 호언장담을 합니다. 사단이 한 말을 보면 주어가 사단 자신입니다. 사단이 한 말의 뜻은 이렇습니다. 저는 이렇게 은혜를 받았습니다. 나는 이 지구촌에, 아, 은혜라고 하는 건 좀 그렇습니다. 사단의 한 말의 뜻은 나는 이 지구촌에 사는 모든 인간들을 지옥으로 끌고 가는 것을 간절히 원한다. 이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까 어느 부부, 부부가 키우고 있는 애완견 이야기를 제가 했지요. 이 애완견은 개의 신분을 망각하고 어느새 기고만장하여 주인 노릇을 하고 있었습니다. 사단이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칠 절. 그러므로 만일 네가 내 앞에 경배한다면 모든 것은 너의 것이 될 것이다. 만약에 그 애완견이 남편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나에게 절하면 내가 내 아내를 너에게 주겠다 라고 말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물론 애완견은 말할 수 없지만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 설정을 했습니다. 여러분에게 질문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왜 창조주는 피조물의 조롱과 침뱉음과 모욕을 견디셨을까요? 오늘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여러분에게 던지는 질문입니다. 오늘 설교의 핵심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말이 안 되는 현실 속에 때론 어이없어하고 황당해하며 당황할 일도 일을 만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처럼 더 황당하고 말도 안 되는 일을 겪은 분은 예전에도 없었고 현재도 없고 앞으로도 없습니다.
예수님은 삼위일체이신 하나님 곧 창조주이며 메시아이십니다. 그분은요, 이런 모욕과 조롱을 받으실 분이 아닙니다. 죄가 무엇인지도 모르시고 고결하시고 거룩하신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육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흑암의 그늘에 앉아서 살아갈 소망도 없이 죽음만을 생각하던 우리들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왜 오셨나요? 왜 십자가를 지셨나요? 왜 예수님 등이 채찍으로 맞으셨나요? 요한복음 십구 장 일 절입니다. 이에 빌라도가 예수를 데려다가 채찍질 하더라. 짧은 한 구절 속에 주님의 고난의 모습이 보입니다. 예수님을 때린 채찍은 단순한 매질이 아니라 로마식 잔혹한 고문을 말합니다. 이 채찍은 일반 회초리나 가죽끈이 아닙니다. 짧은 나무 손잡이로 여러 가닥의 가죽끈으로 되어 있고 채찍 끝에 새 갈고리가 달려 있었습니다. 이, 이 채찍은 때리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 찢어내기 위한 도구였습니다. 끔찍합니다. 채찍에 맞을 때 새 갈고리가 이 살에 박히셨고 채찍을 다시 당길 때 예수님의 피부와 살이 뜯겨 나갔습니다. 반복하여 맞을수록 예수님의 등과 옆구리, 어깨, 심지어 갈비뼈가 드러나기도 했습니다. 어떤 사본에는 예수님의 내, 내장이 보일 정도의 상처도 있었다고 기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로마 기록에 따르면 채찍질 도중에 쇼크나 과다 출혈로 죽는 경우, 경우도 많았다고 합니다. 로마 채찍질은 횟수가 제한이 없었다고 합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을 채찍질한 것은 죽이지 않으면서도 처참하게 만드는 수준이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 자체만으로 사형에 가까운 고문이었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창조주이시고 이 세상 주인이시고 주관자이신 주님께서 채찍을 맞으셨습니다. 죄를 알지도 못하시는 거룩하시고 존귀하시고 고결하신 주님께서 채찍을 맞으셨습니다. 우리의 죄와 죄들이 남긴 흔적을 예수님의 거룩한 몸에 새긴 엄청난 대속의 사건입니다. 예수님을 때린 채찍은 살을 아프게 하는 도구가 아니라 생명을 찢어내는 로마의 사형 도구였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너무 많이 맞으셔서 박고란처럼 패인 예수님의 등을 지금 영의 눈을 뜨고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그 채찍은 살을 스치는 도구가 아니었습니다. 새 갈고리가 살을 파고들고 다시 이렇게 끌어 당길 때마다 예수님의 몸에서는 살점이 아니라 우리의 죄가 뜯겨 나갔습니다. 그 채찍 한 대 한 대에는 말로 상처 준 나의 말이 있었고, 외면했던 사랑이 있었고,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좋아하고 세상을 더 붙잡았던 나의 선택들이 매달려 있었습니다. 나를 포기하지 않기 위해 그 고난의 자리에서 예수님은 묵묵히 인내하셨습니다. 여러분, 그 채찍이 예수님의 등을 사정없이 내리칠 때 그분의 마음에는 누가 있었을까요? 그분은 채찍을 맞으시며 이 고난이 나의 고난으로 인해서 너를 살릴 수만 있다면 그 고통을 기쁨으로 견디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등에 남은 상처는 과거의 사건이 아니라 오늘 나를 향한 사랑의 증거입니다. 누가 저와 여러분의 추악한 죄를 용서해 주기 위해 처참하게 목숨을 버릴 수 있습니까? 그럴 사람도 없지만 자격도 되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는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오직 유일한 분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실 수 있었기에 그분의 위대한 사랑이 목숨까지도 아까워하지 않으시고 십자가의 길을 가셨습니다. 새번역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부터 칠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사 절, 그는 실로 우리가 받아야 할 고통을 대신 받고 우리가 겪어야 할 슬픔을 대신 겪었다. 그러나 우리는 그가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에게 맞으며 고난을 받는다고 생각하였다. 그러나 그가 찔린 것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그가 상처를 받은 것은 우리의 악함 때문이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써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매를 맞음으로써 우리의 병이 나았다. 육 절, 우리는 모두 양처럼 길을 잃고 각기 제 길로 흩어졌으나 주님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지우셨다. 그는 굴욕을 당하고 고문을 당하였으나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이 말씀을 기도하신 후 가슴으로 읽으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의 살점이 떨어져 나가고 예수님의 눈물이 흐르고 주님의 보혈의 피로 얼룩진 말씀입니다. 저는 설교 원고 초안을 쓰면서 울었습니다. 원고를 수정하면서 또 울었습니다. 원고를 읽으며 소리내 연습하면서 우느라고 여러 번 멈췄습니다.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십자가를 생각하면서도 마음이 냉랭하다면 여러분 자신의 영적 상태를 점검하시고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을 일 인칭으로 읽으시기 바랍니다. 그가 찔린 것은 나의 허물 때문이고 예수님이 상처를 받은 것은 나의 악함 때문이다. 다시 제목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창조주는 왜 피조물의 조롱을 견디셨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바로 이사야 오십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입니다. 저는 지금도 눈물이 흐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때리는 채찍 소리가 제 귓가에 생생하게 들리고 맞으실 때마다 고통에 절규하시는 주님의 모습이 보여서 흐르는 눈물을 멈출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을 때리고 십자가에 못을 박은 사람은 바로 저와 여러분이라는 사실 앞에 참회의 기도를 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하여 고결하시고 아름다우신 주님께서 인간의 말과 글로는 도저히 표현할 수 없는 고난을 겪으셨습니다. 위대한 사랑 앞에 마음의 무릎을 주님 앞에 꿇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마음을 모으고 주님 앞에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 주님, 오늘 우리는 말로만 알던 십자가 앞이 아니라 채찍에 찢긴 주님의 등 뒤에 서 있습니다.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시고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가슴에 품은 채 그 자리에 서 계셨던 주님, 그 채찍이 주님을 때릴 때 사실은 제가 맞아야 했습니다. 제가 지은 많은 죄, 제가 외면한 사랑, 제가 미뤄두었던 순종이 주님의 살을 찢었습니다. 그런데도 주님은 저의 상태와 상관없이 여전히 변함없이 사랑하시고 지금도 주님 품으로 돌아오기만을 학수고대하고 계십니다. 사랑의 주님, 그 사랑 앞에서 더 이상 핑계하지 않겠습니다. 변명하지 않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도망간 요나에게 바다 한가운데 물고기 뱃속까지 찾아오신 주님, 이젠 주님 앞에 숨지 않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고백합니다. 주님의 고난이 헛되지 않도록 살겠습니다. 값싼 은혜로 살지 않겠습니다. 다시 죄악 속으로 돌아가지 않겠습니다. 주님, 제 삶을 받으소서. 제 시간도, 제 계획도, 제 자존심도, 제 자아도, 저의 혈기도 주님의 상처로 얼룩진 발 아래 내려놓겠습니다. 주님이 피조물로부터 받은 모욕과 수치와 채찍을 맞으신 이유가 오늘 제 삶으로 증거되게 해 주옵소서. 저를 향한 위대한 사랑에 눈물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